둘, 셋, 방탄! 안녕하세요, 방탄소년단입니다. 저희가 제19회 한국대중음악상 시상식에서 올해 음악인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정말 너무너무 큰 상인데 이렇게 영광스러운 상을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방탄소년단이 한국 대중음악상과 처음 인연을 맺었던 게 2018년 올해의 음악인 수상이었습니다. 그때도 마찬가지였지만 많은 분들이 저희 음악을 사랑해주신 덕분에 받는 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귀한 상 받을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저희 역시 Butter와 Permission to Dance로 더 많은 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. 이 곡을 선보일 수 있게 힘써주신 모든 분들, 그리고 아낌없이 응원해주신 우리 아미 여러분들과 이 영광을 나누겠습니다.
작년 한 해 열심히 준비한 음악으로 과분한 사랑을 받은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이렇게 의미 있는 상까지 받아서 더 기쁘고 벅찬 기분이 듭니다.
네, 올해 음악인 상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앞으로도 한국 대중음악이 전 세계에 널리 풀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영광스러운 상을 받은 만큼 더 좋은 음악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과 응원에 보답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한 한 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도 한국대중음악상에서 귀한 상 받았으니 좋은 음악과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기 위해 더 힘내겠습니다.
다시 한번 올해 음악인상을 주신 한국대중음악상 관계자분들과 전세계 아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곧 개최되는 서울 콘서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. 둘, 셋,
감사합니다.